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보실 코인은 오르카 코인입니다. 자, 오르카 코인 현재 3% 정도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사실 신규 상장 코인이죠. 오르카 코인이. 자, 빠르게 초반부터 좀 거래량 동반한 상승이 나왔었는데 그 이후에는 사실 하락을 좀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. 자, 오르카 코인이 바이낸스에 신규 상장한 게 사실 12월 달이었어요. 근데 이번에 자, 업비트에 신규 상장을 하면서 자, 상승빔 쏘고서 그 다음에는 자, 하락 패턴이 좀 나오고 있는데, 자, 중요한 거는 이제 업비트 신규 상장하는 것 따라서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습니다. 자, 오르카도 바이낸스에 신규 상장하고 나서 분명히 대량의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다 내려온 상태였어요. 하지만 이 뒷구간에서 나간 흔적은 사실 이 구간에서도 보이지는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숨고르기 한다고 뭐 좀 볼 수도 있긴 한데, 자, 걱정하시는 분들 중에 하나가 지금 신규 상장하고 나서 자, 이 구간 하락 구간 나온 이후에 자, 이 지점, 그러니까 4,000원 구간 밑에 지점으로 빠지게 되면서 이탈되면서 지금 세력들 나간 거 아니냐, 이 거래량 동반하면서 물량 빠져나간 거 아니냐라고 자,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, 자, 지금 이게 한 번에 빠지지 않는 이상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매수 물량과 거래량이 좀 들어와 있었던 상황인데 나가는 적은 사실 보이지가 않단 말이죠. 자, 분봉으로 제가 한번 볼게요. 시간봉으로 보겠습니다. 시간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때요? 상승과 하락이 보이긴 하는데 빠지는 시점에서 거래량이 한 번밖에 나오지 않았어요. 자, 근데 이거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게 될 텐데 이 변동성에 대해서 상승 올라갈 때 이거 포착을 잘 해야 됩니다. 자, 이때 매도 매수 타점을 잡을 수가 있는 거고, 자, 보시면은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자, 시간봉으로 보게 되면은 자, 이 갭 차이가 변동성이 꽤 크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저점이 지금 내려가고 있는 부분은 보이긴 하는데 사실 큰 거 한 방은 좀 남았다고 보고 있고, 왜냐면은 지금 세력들도 위 구간에서 지금 물려 있다는, 자, 지금 물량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구간 구간마다 사실 여러분들 여기서도 10%, 20, 10%, 20%씩만 자, 하루에 이렇게 변동성만 체크하셔도 충분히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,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코인이기 때문에 사실 먹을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많습니다. 큰 물량이 여기 오게 된다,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바로 상승으로 치솟게 됩니다. 여러분들 이런 것도 좀 이해를 하셔야 되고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자, 지금 상황 자체가 지금 하락으로 가기 때문에 좋다고는 제가 말을 못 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이 구간에 대해서 준비는 하고 계셔야 돼요.
자, 지금 다른 코인들도 쭉 빠졌다가 갑자기 물량 들어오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는 지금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부분 좀 기억해 주셔야 되고, 자, 보세요. 보시면은 자, 아더코인, 그 다음에 뭐 STP, 가스 이렇게 갑자기 폭발적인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다 이게 원래 상승 구간이었었냐? 아닙니다. 자, 하락 구간에 대해서 지금 세력들 물량 들어와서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지금 매수세가 넘쳐나고 있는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런 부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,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실시간으로 타점을 좀 확인하고 차트 분석을 하셔야 된다. 자, 이런 부분 제가 같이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런 신규 상장 코인 같은 경우는 자, 실시간으로 대응해야지 최대한 수익을 낼 수 있어요. 사실 제일 좋은 수익 구간은, 자, 일봉으로 볼게요. 제일 좋은 수익 구간은 여러분들, 자, 많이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첫날입니다. 첫날에 3시간, 그리고 3시간 넘었다라고 하면은 3일 동안 변동성이 오고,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? 초반부터 일주일까지가, 자, 7일까지가 변동성 구간 생기면서 단타로 치기 가장 좋은 시점이긴 해요. 자, 단타를 말씀드린 거고, 자, 지금 좀 더 장기전을 보면서 세력들 물량이 들어왔을 때 상승에 대한 부분은 조금 더 다른 얘기입니다. 자, 기술적 반등이 나올 부분인데 이 거래량이 좀 빠지기 시작하면은 제가 1차적으로 정리를 좀 하면서 다시 타점을 잡아가든 다른 코인들, 자, 상승하는 이런 코인들에 탑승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고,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는 바로바로 대응하셔야 됩니다. 자, 5700-7279 이 번호로 오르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, 여러분들 실시간 타점 필요하다, 절대 이 구간 흔들리지 마세요. 그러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, 그리고 소통하고 대응해드리는 텔레그램 소통방도 있으니까 소통방에 같이 들어오시면은 제가 타점도 같이 잡아드리고 이 재료하고 정보까지도 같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문자만으로도 대응 받을 수 있으니까 이 번호, 자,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5700-7279 이 번호로 오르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대응해 드리도록 할 거고, 이 부분에 대해서 타점 잡아 드린다고 제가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편하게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